오늘은 새해 첫 주일입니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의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로 육체대로 알았나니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는 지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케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 그리고 복음을 받고 예수의 생명을 가슴에 가진 사람, 그리고 받은 구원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대로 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거듭난 다음에 주님이 오실 때까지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구원의 확신과 감격을 그대로 가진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을 반석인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이 나를 예수님이 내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고 말씀하셨듯이 반석인은 믿음을 잃지 않고 믿음이 살아있고 믿음이 변치 않는 사람들이 반석인입니다. 우리가 반석 성도이며 반석인인 줄 믿습니다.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나는 반석인이다. 반석교회를 세운 지 벌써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에 기지시에 있는 조립식 건물에서 예배를 시작하였는데 벌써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반석교회 그리고 반석인, 다른 교회의 성도들과 조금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냐? 올해는 반석교회의 표어는 복음의 사명을 이루는 해입니다. 반석인은 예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 반석입니다. 왜? 사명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주에 반석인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반석인은 다른 교회와 다르게 사명이 다릅니다. 반석인의 사명이 무엇이냐? 첫 번째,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십사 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고 했습니다. 공동 번역을 보면은 강권이라는 것을 강요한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요하시는도다. 지금은 다른 사람을 강요하면은 죄가 됩니다. 강요죄가 무엇이냐? 내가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게 하면 강요죄가 됩니다. 우리는 복음사역을 할 때 교회에서 절대로 강요하지 않습니다. 강요는 가족들이 해야 합니다. 교회를 오기 싫어하는데 가족들이 억지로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가족이 강요합니까? 미워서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까? 지옥을 향하여 죽어가는 영혼들이 너무 불쌍하니까 남이 아니고 사랑하는 가족이니까 강요를 해서라도 데리고 교회에 나오는 것입니다. 나중에 예수를 믿게 되면 자기를 강요해준 가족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구원을 받고 감사하다고 안 하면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가족들이 나를 교회에 안 데려왔다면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싫다 해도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데리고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나면 거듭난 성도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대해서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강요하는 것입니다. 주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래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불타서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고 말하면서 바울이 설명을 합니다. 십사 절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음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심을 믿고 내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구원하셨을까요? 제가 처음 구원받았을 때 하나님이 그냥 딱 구원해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보내서 십자가에 못 박고 죄를 씻겨주시고 구원을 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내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믿는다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이 다시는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분을 위해서 살게 하려고 구원받은 사람 마음속에 감격이 있는 것입니다. 나도 이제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는 이런 마음이 솟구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다는 것은 바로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다는 것은 구원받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 이런 마음이 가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나도 주님을 위해서 죽고 싶다는 마음이 나오는 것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은 저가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람은 곧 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산자라는 것은 곧 구원받은 사람, 곧 나를 말합니다. 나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를 위하여 죽, 살지 않고 오직 저희 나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자라는 것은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그분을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예수를, 예수님이 죽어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자신을 위해 살지 않습니다. 주를 위해 삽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서 죽는 자도 없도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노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로다. 구원받고 난 다음부터는 새로운 삶이 시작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새로운 삶을 삽니다. 그 삶이 무슨 삶이냐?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사는 삶이 새롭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주님의 사명을 위한 해입니다. 올해가 나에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기로 허락이 되었습니다. 주님을 위해 사는 것이 최고의 기쁨이고 행복이고 만족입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날 오라 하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날 위해 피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마음속에 뜨거운 감격이 있는 것입니다. 반석인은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그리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반석인입니다. 하나님이 너 이거 해, 너 구원해 주었으니까 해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하여도 괜찮아. 너는 내가 너를 위해서 피를 흘렸단다. 내가 너를 위해서 피 흘려 죽었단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듣고 눈이 열려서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마음이 속에서 솟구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예수님 때문에 죄를 속죄받았으니까. 죄, 그런, 그러면 여러분이 우리가 죄를 이제 마음대로 짓자. 죄를 지어도 천국 가겠네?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요하십니다. 우리가 안 하려고 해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강요하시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요죄입니다. 안 하려고 해도 그것이 무엇이라고 하는지 말하느냐? 사명이라고 합니다. 사명은 반드시 꼭 해야 할 일이 사명입니다.
두 번째, 주님이 특별히 부탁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사람이 부탁한 것도 아니고 주님이 부탁하셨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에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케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이 화목하다는 것은 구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죄를 따지지 않고 묻지 않고 하나님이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보면 까다로운 것 같습니까? 안 까다로운 것 같습니까? 까다롭다는 것은 뭘 얘기하느냐? 따지는 것을 말합니다. 까다로운 남편하고 사는 여자는 힘이 듭니다. 왜? 다 따지거든요. 까다로운 여자와 사는 남편은 힘이 듭니다. 왜? 계속 따지거든요. 어떤 사람이 결혼을 해서 제일 빨리 이혼한 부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혼여행을 가서 양치질을 하는데 치약을 짜는 문제 때문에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여자는 치약을 끝에서부터 짜면서 말려가면서 쓰는데 남편은 가운데에서 꾹 눌러서 짜는 것입니다. 여자가 왜 그렇게 하느냐고 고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고쳐지지 않습니다. 이미 굳어져 버렸는데 어떻게 고치겠습니까? 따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따진다고 생각해 봅시다. 누가 하나님 앞에 가겠습니까? 저희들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죄를 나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고 보니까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여러분이 율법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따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봤다면 우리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불꽃 같은 눈동자는 심판의 눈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를 찾아서 벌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을 모르시기 때문에 구원을 못 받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깨닫고 구원받고 나니까 나도 모르게 옆에 있는 사람에게 자꾸 그 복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제가 이십 대 구원받고 복음에 미쳐서 만나는 사람마다 전했습니다. 제가 사람을 만나면 아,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냐 못 받은 사람이냐 이렇게 사람이 보입니다. 그래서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받으면 마음이 불타서 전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왜 그러냐? 하나님이 특별히 부탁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지 않았니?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전하여야지. 하나님은 부탁하셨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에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셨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부탁하신 이 사명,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받게 하는 것은 천사도 못합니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천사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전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천사가 복음을 전한다면 우리보다 훨씬 효과적으로 전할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천사가 이만희한테 가서 이만희 너 회개하라. 누구십니까? 너 회개 안 하면 당장 죽여버리겠다. 너 주흥리에 있는 반석교회 박양례 목사에 가서 복음을 들어라. 그러면 금방 오겠죠. 이만희뿐만이 아닙니다. 북한에 있는 김정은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너 핵을 포기하고 회개 반석교회 가서 등록해라. 그러면 금방 오겠죠. 천사가 하면 얼마든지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천사에게 하나님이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 맡겼습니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우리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천사가 흠모하고 있습니다. 천사도 못할 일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반석인의 사명입니다. 반석교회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세웠습니다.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은 복음을 몰라서 우상숭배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잘해야지만이 구원을 받은 줄 알고 변화되어야지만이 구원을 받은 줄 알고 율법주의가 되고 도를 닦고 기적이 일어나야지만이 구원받은 줄 알고 있는 이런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누가 가르쳐 줄 것입니까? 먼저 복음을 아는 사람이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반석교회를 세웠습니다. 반석교회를 세우신, 세운 목적이 무엇이냐? 대형교회를 만들려고 세운 것이 아닙니다. 목적이 그게 아닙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데 하나님을 몰라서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계속해서 지금까지 복음을 전해온 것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영혼을 보내주십니다.
지금까지 사명, 비전, 목적이 조금도 변하지 않고 한 길로 달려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반석교회입니다. 어디 가서 부흥하는 방법이 있나 이렇게 하면서 배워서 이끌어오지 않았습니다. 왜? 우리는 사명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왜? 주님이 특별히 부탁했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가서 꼭 전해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이든지 이단에 빠졌든지 어느 교회를 다녔든지 반석교회에 오면은 구원을 받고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는 교회, 그런 교회를 주님께서 날마다 영혼을 더해 주십니다. 우리가 교회 왜 다닙니까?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혹시 이 일 때문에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도 있고 조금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반석인의 사명은 다 성도들이 다 똑같습니다. 바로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복음을 직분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직책을 주셨습니다. 직책은 직분을 말합니다. 직분이라는 단어는 주로 교회에서 많이 씁니다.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직분인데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사장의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다 직분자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거듭나고 직분을 받고 그 직분을 가지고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직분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은 특히 모세가 받은 직분은 최초의 직분인데 얼마나 영광스러운 직분이었습니까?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인 율법을 받아서 내려왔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율법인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오는데 모세의 얼굴을 사람들이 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 얼굴에 나타나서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습니다. 구약의 선지자의 제사장들은 영광스러운 직분이었습니다. 성경에서 구약에 받았던 그 직분보다 더 영광스러운 직분이 있는데 신약의 성도들이 받은 직분입니다. 왜 그러느냐? 구약의 직분은 어떻게 받느냐? 율법에 의해서 받습니다. 그래서 그 직분은 율법의 직분이기 때문에 율법은 사람을 정죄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정죄라는 것은 너는 죄인이야. 그래서 율법 앞에 가면 사람들이 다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직분을 정죄의 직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직분은 무섭습니다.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앞에 가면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역사가 끝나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직분은 구약의 직분과 다르게 의의 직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의인을 만드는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신약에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다 예수 앞에 오면 다 의인이 됩니다. 정죄의 직분에 가면은 죄인이 되고 의의 직분으로 오면 의인이 됩니다. 여러분, 박양례 목사에게 오니까 죄인이 되었습니까? 의인이 되었습니까? 그래서 의의 직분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신약의 직분입니다. 여러분은 정죄의 직분이 좋겠습니까? 의의 직분이 좋겠습니까? 지금도 잘못 가면 정죄 직분을 받으러 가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면 돌을 써서 새겨 죽게 하는 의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의 얼굴을 없어질 영광으로 인하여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이 더욱 영광이 있지 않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복음은 사람을 의인으로 만들어주고 구원받게 해줍니다. 율법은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고 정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느 교회 갔더니 자꾸 죄인이 돼요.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죄인이 됩니다. 그러면 무슨 직분이죠? 정죄 직분입니다. 반석교회에 오니까 의인이 됩니까? 여러분은 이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에게 의의 직분을 주는 사명을 여러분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영광스러운 직분입니까? 직분은 교회를 통해서 주는 것입니다. 목사, 장로, 권사, 집사 다 교회를 통하여서 주는 직분입니다. 우리는 다 직분자라는 것입니다. 직분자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그 일을 해야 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직분자다. 사명은 반드시 이뤄야 할 직분자입니다. 내가 누구냐? 난 목사야. 직분자죠. 가정에서는 엄마, 가정에서도 직분이 있습니다. 애들을 잘 키워야죠. 애들을 낳아서 버리면 되겠습니까? 엄마의 직분이죠. 이거는 육신으로서 사는 직분이고 남편은 남편의 직분이 있고 아내는 아내의 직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직분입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혼자 전하지 말고 모든 성도와 연합하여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함께 일하라고 만들어 놓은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를 선택할 때 거리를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건물을 보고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규모를 보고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교회의 사명과 비전이 나하고 맞느냐 안 맞느냐를 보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것입니다. 교회에 가서 내가 덕을 보려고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교회에 가서 봉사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목사가 왜 목사입니까? 사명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집사가 왜 집사입니까? 사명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사명이 없는 사람은 죽은 사람입니다. 내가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 모르고 사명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고 그냥 사는 사람은 무엇이라고 하느냐? 짐승 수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먹기 위해 사는 것입니다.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느냐? 내가 왜 돈을 벌어야 되느냐? 왜 살아야 되느냐? 왜 하나님이 이천이십일 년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셨을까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라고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정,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바울이 말했습니다. 반석교회는 지금까지 사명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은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조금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 제가 은퇴하거나 죽어도 다른 사람이 반석교회에 온다 할지라도 이 교회 사명은 조금도 흔들리면 안 됩니다. 왜 교회는 사명 때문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구원받을 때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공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를 갚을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새해에도 전 성도가 복음의 사명을 이루는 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사명이 무엇이고 우리가 달려갈 길이 무엇이고 우리가 사명을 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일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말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반석인입니다. 나는 사명자입니다. 왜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합니까? 새해에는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